일단 뭐 많은 경기들을 치렀는데 어, 지금 벌써 이제 마지막 경기까지 온 것 같아요. 어, 시간이 엄청 빨리 좀 흘러간 것 같고 어, 마지막 경기까지 잘 해서 유종의 미를 좀 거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항상 드라이버는 우승한 게 제일 많이 기억이 남으니까요. 뭐 우승한 게 제일 기억이 남고, 그리고 뭐 두 경기의 retire가 저한테는 또 그 한 시리즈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되게 컸기 때문에 어, 그 두 경기도 좀 마음은 아프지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마지막 경기가 이제 내일부터 펼쳐지는데 어, 내일 있을 경기부터 일단 전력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내일부터 이렇게 멀리서 그리고 또 가까이서 이렇게 어, 응원하러 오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또 노동기의 레이스를 보여드릴 테니까요. 어, 많이 응원 와주시고 또 많이 멀리서도 어, 방송으로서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